같이 합독하겠습니다.
创世纪十二章一到三节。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어, 옆 사람한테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이 복이십니다. 에, 어, 여러분들이 그 처음 만나잖아요. 처음, 어, 생애 처음 만나는 것처럼 인사하셔야 돼요. 내가 아는 사람처럼 인사하면 안 돼요. 생애 처음 만나는데 당신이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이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생애 처음 만나는 것처럼 하셔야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왜 제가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이 사람을 보고 이렇게 어, 인사를 할 때요, 여러분 그 사람을 가, 평상시 생각하는 거 가지고 한다니까. 그래서 속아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을 평상시 내가 생각하는 내 기준 가지고 하면 안 된다니까. 당신은 복이십니다. 다시 한번 합시다. 당신은 복이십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아멘. 목사님 오늘 아침 왜 그럽니까? <laughs> 그런데 삼십 년 전도운동의 새로운 시작이에요.
呃，三十年传道运动的开始。
어, 여러분은 어, 산업인이면서요 중직자입니다.
呃，你们是产业人，也种植者。
하나님이 산업인 중직자에게 주신 축복이 있어요.
呃，神给你们产业人、种植者给你们的祝福。
어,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산업인이면서 축복이, 어, 중직자였어요.
亚伯拉罕就是有，他也是产业人，也是种植者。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약속했어요.
神呼召他的时候，给他约了，
너를, 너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通过你万人得福，
너로 말미암아 너로 대표적인 축복.
呃呃，用你来个代表性的祝福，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러거든요.
呃，成为很大的民族，
그게 시대적인 축복이라는.
那就是时代性的祝福。
너는 복이 될지라.
你成为福，这是更远的祝福。
근원적인 축복. 어, 너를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呃，让你的名字很大，这是纪念纪念碑的祝福。
기념비적인 축복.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겠다.
呃，如果祝你的 人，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겠다.
如果祝你的人，我祝他；如果呃咒呃骂你的人，我骂他。
불가항력적인 축복.
这是这是不可抗抗 议的祝福。
이게 지금 다섯 가지 축복으로 보이죠?
这是五个祝福，
다섯 가지 축복이 아니고 모든 축복입니다.
这不是五个祝福，这是所有的祝福。
그래서 왜 하나님이 이 축복을 줬겠냐는 거예요.
为什么神给他这样的祝福呢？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이 축복을 약속하셨냐는 겁니다.
为什么给亚伯拉罕约了这样的祝福呢？
그게 중요하잖아요.
这是很重要，
아브라함에게 맡기신 게 있다니까.
因为呃，给亚伯拉罕的东，
그게 바로 언약입니다.
那就是应许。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
呃，你离开你的故乡，然后你的亲戚，然后让我走的地，你要走那儿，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那就是迦南地。
이 가나안 땅이 왜 중요하냐는 거예요.
为什么这迦南地很重要呢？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因为这里是约的地。
우리 인생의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할 그리스도.
离开神、撒旦的罪，然后不信仰的罪都
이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라는 거예요.
解决的，就来基督的地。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바로 뭐냐?
通过这基督神做的事情是什么呢？
이삼칠 복음화입니다.
这是二三七福音化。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이 이삼칠 복음화의 키가 바로 뭐냐? 후대입니다.
呃，二三七福音化的重点是什么呢？就是后代。
저와 여러분이 응답받을 이유는 뭐냐? 후대를 위한 헌신입니다.
我们蒙应允的是什么呢？因为为了后代的奉献，
발판이에요.
这是这是踏板，我们是踏板，
우리는 발판입니다. 마음껏 우리를 밟고 일어설 수 있도록
他们呃就踏板就那样起的，
이삼칠 나라의 발판을 깔아야 돼요.
二百三十七的踏板。
아멘.
그게 바로 광야 운동이에요.
那就是旷野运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 광야에서요, 오만 불평 다 했다니까.
以色列百姓在旷野当中说了很多不信仰。
그 불평할 때 하나님 뭐라 했냐? 먹이면서 입이면서 다 하면서 뭐 했냐면 이거 했어요.
呃，他们在那儿不信仰的时候，神给他们吃的喝的，然后让他们准 备，呃，为了后代的奉献。
눈치를 못 챘다니까. 이들이 눈치를 채야 되거든. 문제 주는 것처럼 하면서 하나님 뭐 했냐? 후대 준비했어요.
呃，他们神给他们问题一样，但是他准备了后代。
아멘. 목사님, 저 성질 나쁜 저 사람은 왜 저래 살려놓습니까?
呃，神啊，为什么这么发脾气的人，为什么这么样活着呢？
<laughs> 여러분 몰라서 그렇죠. 착한 사람보다 성질 나쁜 그 사람이 훨씬 좋아요.
呃，呃，你们不知道吧？就善的人，就发脾气的人更好。
나는 옛날에 몰랐어.
我以前也不知道，
착한 사람이 나를 훨씬 좋더라고.
我以前呢就很善的人很好，为什么呢？
왜 그렇지? 창세기 삼 장이 너무 눌리갖고 시달려갖고.
因为在创世三章里面呢，
하나님은 복음 때문에 하나님 모든 걸 움직이십니다.
神为了福音，呃，就摇动所有的人。
여러분이 이거 보셔야 돼요.
你们要看米斯巴运动，
하나님은 지금 후대 준비하는 운동합니다.
神现在准备后代的运运动，
도단성 운동.
多丹城的运动。
아멘. 오바댜를 하나님이 왜 그렇게 붙잡고 하나님 지키, 지키고 보호했겠습니까?
为什么神保护欧巴蒂呢？
백 명의 선지자를 준비시킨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为什么准备一百名的先知呢？
도단성 운동,
因为多丹城运动，
파수꾼 운동입니다.
守望者运动。
여러분, 이사야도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呃，这以赛亚也是祷告的人，
근데 못 깨달았다니까.
但是他也不知道的。
하나님, 지금 십분의 일이 남아있는데 하나님이 지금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神啊，现在取你了十分之一，你要做吧。
하나님 뭐라는지 압니까?
神回答什么呢？
그 십분의 일도 다 없어지고 무너져도 그루터기는 반드시 남아있다.
呃，这十分之一也都灭亡，但是有树盾子，这就是守望者运动，
파수꾼 운동, 회당 운동.
然后会堂运动。
아멘.
여러분이 다 무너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呃，我们看的时候呢，都倒下的一样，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但不是，这是神的新的开始。
렘넌트를 위한 헌신입니다.
呃，为了 remnant 的奉献，
예. 렘넌트가 치유받도록.
呃，我们 remnant 的治愈。
치유가 뭡니까?
什么是治愈呢？
복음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呃，他们反悔福音就可以。
렘넌트가 복음이 돼야 서밋이 됩니다.
呃，remnant 成为福音的话呢，他们能成为顶峰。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어디에 이삼칠에 세웁니다.
呃，所以呢，结果上神在一二三七里面树立 remnant，
시대 바꿀 헌신이.
该时代的奉献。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그 시간표와 계획을 잘 모르잖아요.
如果啊，如果我们不知道，
그러면, 그러면 렘넌트는 노예로 팔려갑니다.
如果我们不知道神的计划的话呢，就我们 remnant 成为奴隶，
노예는 포로, 포로로 잡혀간다니까.
然后抓住他们的。
그래서 우리는 뭐하느냐? 성인식을 하는 거예요.
所以呢，我我我们要做成人式。
성인식이 뭐냐?
什么是成人式呢？
이 성인식은 언약식입니다.
这成人式呢，英英语是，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언약이다, 이게.
这就是神给你的应允，
하나님의 약속이다.
这是这是神的应许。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경배한테 너는 아프리카 선교사야.
哦，我给他这孩子，你是非洲，
저거 엄마 아빠가 이제 붙잡더라고.
呃，那样的话，就他们的父母是不让他走去那儿。
목사님, 경배를 어떻게 보는데요? 경배는요, 저 유럽 선교사입니다.
呃，牧师啊，呃，这孩子呢要去呃欧洲的人，
유럽을 살릴 나라가 어디냐? 아프리카예요.
呃，拯救欧洲的国家是非洲。
지금 유럽 큰일 났다니까요.
现在欧洲很出事了。
아프리카에서 전도자를 일으켜 갖고 들어가야 된다니까.
呃，就在非洲兴起这传道者，然后要去进入欧洲里面，那就是应许。
그게 언약이에요, 언약. 아멘. 사명식입니다.
然后使命是，
이 사명식이 뭐냐?
这使命是是什么呢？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 속에 반드시 미션이 있다니까.
呃，神给你们的应许里面必定有任务，
이 미션이라는 건 아주 구체적인 거예요.
呃，很具体上的任务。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선교사다.
呃，如果非洲宣教士的话呢，那就是应许，
그건 언약이에요. 왜? 아프리카 복음화가 세계 복음화다.
因为非洲福音化是世界福音化，
그 속에 뭐냐? 네가 해야 될 나라 유럽이다.
那里面你要做的国家是欧洲，这是很具体上的任务。
구체적인 미션이라니까. 그래서 파송을 하는 거예요.
然后做派送士，
이 파송이 뭐냐?
什么是派送呢？
예비 선교사로 보내는 거예요.
派预备宣教士，
아멘. 보입니까 이게?
你们看得见吗？
구체적으로 보여요? 보입니까? 하나, 하나를 향한 치유 선교사. 맞잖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너는 뭐냐? 앞으로 네가 해야 될 건 뭐냐? 병원 현장이다. 아니면은 구체적인 게 나온다니까 이게 분명히. 그래서 너는 뭐냐? 지금 대학을 가는 게 아니고 너는 앞으로 이 치유 선교사를 위해서 너는 준비를 위해서 선교사, 예비 선교사를 가는 거다. 아멘. 구체적인 파송이 되는 거예요, 이게.
这很具体上的派送可以的。
오진종 중국 선교사.
中国宣教士，
구체적인 미션이에요.
这是很具体上的任务。
통역.
翻译，
아멘. 통역을 가지고 너는 중국 선교하는 거다.
你拿着翻译去中国宣教士，
그래서 너를 지금 예비 선교사로 파송한 거다.
我们派送你预预备宣教士的。
군복무는 뭐죠? 군복무.
他
어? 그 언약의 여정이지. 언약의 여정.
他现在当兵的是什么呢？
구체적으로.
这是应许的旅程当中里面，
그, 그, 그게 바로 뭐냐면 노예 포로 속국.
那就是奴隶， 哦，被抓 住的，
지금 이게 지금 노예 포로 속국이에요. 지금 이게.
属属国的。
뭐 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지금.
他现在没有让想做的，
시키면 시킨 대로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렘넌트를 딱 볼 때 이 렘넌트에 대한 언약,
你们看 Remnant 的时候，他他的应许，他的使命，
사명, 아, 그래서 하나님이 파송을 하시는구나.
所以呢，神派送他的。
그래서 우리 서밋스쿨은, 서밋스쿨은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밑에서 저, 어? 유아선교학교에서 언약을 딱 심어갖고 미래 지도자학교 미션을 딱 줘갖고 딱 오면은 파송 준비하세요.
所以呢，顶峰学校呢要准备派送室，
그러니까 파송장을 많이 준비하라니까.
就准备很多的派送这个文件。
아멘. 렘넌트 기도팀입니다.
呃，Remnant 祷告组
어, 렘넌트 기도팀을 구성하세요.
要构成 Remnant 祷告组，
이십사 시 팀입니다.
就二十四小时的组。
할렐루야. 그래서 이십사 제자.
所以呢，二十四小时的门徒。
어, <clears throat> 지금 주가영이가 다음 주 십이월 팔일이죠. 월요일날 서밋스쿨에서 지금 파송 준비합니다.
那现在牧师的孩子准呃十二月八号就准备派送室，
어, 브라질 현장으로 예비 선교사로 파송받습니다.
呃，去巴西现场，就预备宣教士要去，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让他祷告吧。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神啊，感谢你，
산업인 중직자를 축복해 주옵소서.
祝福产业人种植者吧，
후대를 위한 참 헌신이 되게 해 주옵소서.
呃，成为真正的为了后代的奉献吧，
렘넌트의 발판을 놓게 해 주옵소서.
成我们成为我们能成为踏板吧，
이삼칠 나라에 파송하게 해 주옵소서.
派送二十二百三十七个国家吧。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한 산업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呃，为了那事情打开神预备的产业的 门吧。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奉耶稣基督名祷告。
아멘.